안녕하세요. 재희네다육입니다. 오늘 역시 날씨가 너무 덥고 오늘 날씨 너무 화창해요. 날씨가 많이 뜨겁습니다. 제가 오늘 창 몇 가지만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게요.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해모수입니다. 해모수. 이렇게 해모수. 제가 오늘 물을 줬어요. 그래서 애들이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해모수. 이렇게 예쁘죠? 끝이 빨갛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직 애들이, 아가들이 물이 고파서 제가 이거 매달아 놨던 거라 오늘은 꺼내서 물 좀 한번 푹 좀 한번 담가 봤어요. 이렇게 지금 속에서는 이렇게 잎이 지금 튼실하게 튼튼하게 지금 자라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지요? 하고 해모수 사만 원입니다. 아톰보이예요. 아톰보이. 아톰보이 너무 이쁘죠? 이건 환엽처럼 지금 딱 동그랗게 나오고 있습니다. 끝이 까맣게 이렇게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똑같은 아톰보이인데 얼굴이 이렇게 다 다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거는 이만 원입니다. 카시오 적금이에요. 지금 속이 이렇게 차가고 있어요. 제가 분갈이를 했더니 이렇게 지금 속이 이렇게 조금씩 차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물이 들면 엄청 예쁘죠? 아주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쌍두도 있고 지금 많이 이제 이렇게 대글대글해졌어요. 이 아이들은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쌍두, 음, 이런 거는 이만 원입니다. 제이드 스타예요. 제이드 스타. 지금 이제 완전히 이 아이들이 뿌리 내리기가 자리 잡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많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렇게 이 아이들은 지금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이렇게 그래 속이 차가고 있어요. 이렇게 너무 예뻐요. 손톱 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손톱 이렇게 아주 날카롭게 아주 멋있죠? 손톱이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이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아주 예쁩니다. 이 아이들이 사만 원에 나갑니다. 블리, 블루 와이번종이에요. 아유, 상당히 큽니다. 제가 갖다 이렇게 심어갖고 이렇게 컸습니다. 엄청 많이 컸습니다. 화분 넘쳐요. 이렇게 블루 와이번종 이렇게 아 예쁩니다. 아주 예뻐요. 속도 꽉 차고 요거는 이만 사천 원입니다. 레드콘이에요. 레드콘. 레드콘도 역시 이렇게 속이 꽉 찼습니다. 분갈 이렇게 해놨더니 이렇게 속이 꽉 찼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속이 꽉꽉 차갖고 이 아이들이 이렇게 빨개지더라고요. 더 이뻐지죠? 젤리처럼 빨갛게 아주 예뻐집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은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스텔라예요. 스텔라. 대품입니다. 대품이에요. 한번 보시겠어요? 손톱? 이렇게. 어, 멋있죠? 손톱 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아, 멋있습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이렇게 멋집니다. 요건 스텔라. 요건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그리고 요 아이들 로또예요. 로또. 로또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지금 이 똑같이 갖고 온 아이들인데, 음, 요 아이로 화분에 다 심어서 이렇게 해놨더니 요렇게 예뻐졌어요. 아, 예쁩니다. 새빨갛게 아주 예쁩니다. 요렇게 보세요. 요렇게 로또입니다. 로또. 요렇게 예뻐요. 이 아이들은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예요. 아주 새빨갛게 속이 요렇게 얘들도 꽉꽉 들어찼습니다. 속이 요렇게 아주 요렇게 너무너무 예쁘죠? 한번 보세요. 이렇게 빨갛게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렇게 아라베스크 요 아이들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이에요. 요렇게 어, 입장이 이렇게 빨갛게 속에서 이렇게 꽉꽉 차오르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아라베스크 이렇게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제가 갖고 있는 창 몇 가지만 한번 올려볼게요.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찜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